글루탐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glutamate라고 하는데요. 글루탐산은요, 대표적인 기능을 한마디로 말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경험과 학습을 통한 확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루탐산의 기능은요, 글루탐산은 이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흥분성 신경 전달 물질의 대표적인 물질이에요. 그래서 학습과 기억을 관장하고 이 작용을 촉진시켜주는 게 글루탐산이에요. 그래서 신경 가소성하고 아주 밀접한 연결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학습을 하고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내는데 이 글루탐산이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뇌로 통증을 전달하는 작용에 관여하는 게 바로 또 이 글루탐산입니다. 그래서 이 작용은요, 신경 펩티드 할 때도 등장을 하게 될 거예요. 이 글루탐산이 작용을 하려면요, 또 수용체에 결합을 해야지만 작용을 할 수 있잖아요. 수용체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네, 글루탐산은요, 이 작용하는 수용체가 두 개로 나뉘어요. 하나는 AMPA 수용체라는 거고요. 이 앞에 있는 거는 그 화학 구조식 있죠. 거기에 앞자를 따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름 그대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NMDA 수용체예요. 그래서 AMPA 수용체는요, 이 수용체 글루탐산이 딱 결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 수용체가 나트륨 전용 자동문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AMPA 수용체에 글루탐산이 결합을 하면은 이 자동문의 버튼, 스위치가 켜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이 쫙 열리면서 여기로 나트륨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을 통해서 세포 밖에 있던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나트륨이 들어가면 어떤 작용이 일어나죠? 이거 우리 제일 앞부분에서 신경세포의 신호전달 기전, 기본 원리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나시죠? 신호 전달이 되기 위해서 그 전원 버튼이 켜지기 위해서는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세포 안의 전압이 양전하가 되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작용이 탈분극 작용이라고 했어요. AMPA 수용체가 열리면서 바로 그 탈분극 작용이 일어나게 돼요. 그 다음에 작동하는 게 이제 NMDA 수용체거든요. 이거는 NMDA 수용체는요, 글루탐산만 결합한다고 열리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수용체 중간에 이렇게 딱 잠금 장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 잠금 장치가 바로 마그네슘이에요. 마그네슘이 그 통로를 딱 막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마그네슘은요, 이제 이 신경세포가 탈분극이 되어야지만 그 다음에 이 탈분극이 된 전기 에너지로 나트륨을 평 날아가게 하고 이 문을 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MPA 수용체 글루탐산이 결합해서 탈분극이 된 다음에 탈분극이 된 그 전기 에너지로 이 NMDA 수용체를 막고 있는 마그네슘을 떼어내서 이 통로를 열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 통로를 통해서 여기로도 나트륨이 들어오는데 또 중요한 게 이 통로로 칼슘이 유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칼슘의 작용도 이 글루탐산의 작용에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돼요. 네, 이 글루탐산이 학습과 기억 그리고 시냅스 가소성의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웠을 때요, 그게 내 것으로 되는 거, 익숙해지게 되는 거요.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배웠어요. 처음에는 손가락 하나하나 건반을 두드리는 게 너무나 어색하죠. 그러다가 오른손, 왼손을 한꺼번에 사용하는 그 기간이 되면, 그때가 되면 또 멘붕이 한번 찾아오잖아요. 근데 또 이 시간이 지나고 계속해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의식하지 않아도 내 손이 저절로 움직이게 되는 거를 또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장기 강화의 결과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예를 들면 피아노를 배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런 일상의 학습에 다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죠. 이 장기 강화가 이루어지는 게 glutamate의 어떤 작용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인가, 그거를 지금 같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 장기 강화라는 거 Long Term Potentiation에서 영어로 LTP라는 용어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장기 강화는 결국은요, 지금 이거 서로 다른 신경세포가 만나는 지점, 시냅스 지점이죠. 그래서 이 시냅스의 연결이 웬만해서는 끊기지 않게 강한 연결이 형성되는 것. 이게 바로 여기 연결이 강해져서 딱 하나의 패턴으로 굳어졌을 때 그게 장기 강화거든요. LTP, 내가 무언가에 능숙해지는 거, 통달하게 되는 게 바로 장기 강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호대로 한번 찾아가 볼게요. 1번 여기 있어요. 이 1번은 뭘까요? 글루탐산이 이 신경세포에서 분비가 되어서 시냅스로 나오고 있죠. 시냅스 공간으로. 그래서 이 글루탐산이 2번 어디로 가요? AMPA 수용체에 글루탐산이 달라붙는 거, 이게 첫 번째라고 했죠. 그래서 이 AMPA 채널에도 붙고 NMDA 채널에도 붙어요. 하지만 NMDA 채널은 문이 열리잖아요. 왜요? 마그네슘이 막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AMPA 채널은 글루탐산이 결합해서 문이 열리면은 여기로 이제 나트륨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가 있죠. 그래서 나트륨 들어가고 칼륨은 나가고 이런 작용이 일어나요. 근데 가장 주된 작용은 나트륨이 들어가는 거예요. 나트륨이, 아이고 이거 플러스 하나인데 2로 오타입니다. 나트륨이 들어가면서 이 안에 전하가 휴지기 상태 마이너스 70mV에서 플러스 40mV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나트륨이 그때까지 계속 유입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탈분극이 일어나면서 이 전기 스위치가 켜져요. 그러면은 전기 스위치가 켜지면서 어디로 가요? 이 NMDA 수용체를 막고 있었던 마그네슘을 밀어내는 작용을 하게 되죠. 그 마그네슘 수용체가 뿅 빠져나가면 여기도 이제 문이 열리게 되니까 여기로 나트륨도 들어가고 또 칼슘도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칼슘 이온이 들어가게 되면은요, 이 칼슘 이온은요, 2차 전령 경로라는 걸 활성화시켜요. 칼슘 이온이 여기에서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서 어디로 가나 봤더니 그 전에 이 여기 지금 글루탐산을 보내줬던, 내보냈던 이 신경세포로 다시 칼슘 이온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칼슘 이온이 여기서 글루탐산을 더 많이 보내, 더 많이 보내, 계속해서 이 작용이 촉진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이 시냅스 연결이 어떻게 돼요? 글루탐산이 더욱 더욱 많이 분비가 되면서 강한 연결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장기 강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글루탐산이 장기 강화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거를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뇌의 능력, 시냅스 가소성을 이런 식으로 확장시켜 가면서 우리 뇌의 능력을 확대시켜 주는 거예요. 근데 이 글루탐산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냐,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천재적인 어떤 그런 뇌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글루탐산도 우리 몸이 가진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공유하고 있어요. 균형 상태일 때 가장 잘 그 효과를 발휘하는 거고요. 너무 많아져도 문제, 너무 적어져도 문제예요. 그래서 글루탐산이 너무 많아져요. 글루탐산이 과잉일 때는요, 정신작용이 너무 활발해지다 못해서 예, 막 들쑥날쑥으로 산만하게 일어나게 돼요. 그러면서 불안장애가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외부 학습이라는 거는 외부 자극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반응을 창출을 해내는 거잖아요. 근데 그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들이 너무 과도해지다 보니까 그게 이제 자폐증이나 ADHD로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자폐증 같은 경우가요. 가장 특징적인 그 증상의 특성이 뭘까요? 이 사람들이 뭔가 대인관계라던가 이런 데서 외부의 자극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움츠러들고 좀 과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게요. 일반 사람들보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사람들이, 그러니까 외부의 자극, 외부의 어떤 자극에 대해서 역치 수준이 더 낮기 때문이거든요. 역치가 낮다는 건요. 우리 그냥 자폐 스펙트럼이 아닌 사람들한테는요. 무슨 일 있어? 뭐가 들렸어? 무슨 냄새가 나? 이런 것들 있죠. 그냥 무심코 지나치게 되는 그런 자극들인데요. 이게 이 자극에 대한 역치가 낮아진다는 건요. 내가 평소에는 아무것도 느끼지도 못했던 그런 자극들인데요. 역치가 낮아지면은 아주 작은 자극에도 그게 크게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반응을 유발하게 되는 그 시작점이 아주 약한 상태에서도 시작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그런 상태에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더 예민하게 반응을 하게 돼요. 이게 글루탐산이 너무 과도하게 분비가 되면서 그 자극에 대한 반응이 너무나 과도하게 활성화돼서 일어나게 되는 일인 거죠. 그 다음에 이 글루탐산은 그러니까 그런 신경작용들이 활발하게 됨으로써 이게 활발하다 못해 너무 과해지게 되면은 너무 많이 써서 그 부분이 닳아서 못 쓰게 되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그게 바로 신경퇴행성 질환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루게릭병이나 만성 통증도 유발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이 글루탐산이 너무 부족해져요. 분비가 제대로 안 되거나 수용체에서 이걸 잘 결합을 못 시켜요. 수용체가 부족해요. 이럴 때는요. 뭔가 자극에 대한 반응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우울증이 생기기도 하고 조현병이나 어떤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발달이 지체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이든지 균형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essential oil의 AMPA 수용체 작용 조절 부분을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essential oil들의 그 신경계 작용들을 살펴보다 보니까요. 이 citronellol이랑 geraniol 성분이 있는 essential oil들이 이 글루탐산 수용체, 그 중에서도 AMPA 수용체의 작용에 영향을 미치더라 라는 거를 알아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citronell이 많이 들어있는 것 중에 이 실험에서 주로 검증했던 essential oil이 레몬그라스였고요. geraniol이 함유된 거는 rose geranium palmarosa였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하는 역할이 뭔가 봤더니 AM 수용체의 과도한 활성화와 과발현을 조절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글루탐산이 너무 과도하게 과잉의 상태로 작용하지 않도록 해준다는 거죠. 글루탐산 과잉일 때 어떤 작용들이 일어났었어요? 불안, 자폐, ADHD, 신경퇴행성 질환, 루게릭병, 만성통증. 그러니까 결국은 이 과잉이 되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준다는 거니까 불안을 완화시켜주고 뭔가 외부의 자극에 대한 민감성을 낮춰주고 ADHD나 신경퇴행성 질환이나 루게릭병의 만성통증이나 이런 부분의 증상들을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을 주는 작용을 하더라는 거예요. 무엇이요? 레몬그라스, rose, 제라늄, 팔마로사 같이 citronellol과 geraniol 성분이 들어있는 essential oil이요. 그러니까 결국 이 레몬그라스, rose, 제라늄, 팔마로사 이 essential oil들은 신경 조직에서 어떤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nervine과 cephalic인 거죠. 네. 균형을 잡아줌으로써 신경계 기능을 강화시켜주죠. 그리고 이 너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서 오히려 정신적인 혼란을 초래할 수 있는 그 상태를 예방해주는 거잖아요. 균형을 조절해줌으로써요. 균형을 맞춰줌으로써요. 그래서 cephalic 정신작용을 활성화, 명료한 상태로 활성화 시켜주는 거, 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런 essential oil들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이 GABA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gamma amino butyric acid의 이 앞자를 따서 만들어진 이름이거든요. 얘는 글루탐산이랑 짝을 지어서 이해하면은 쉬워요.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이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글루탐산이 대표적인 신경계 흥분성 전달 물질이라고 그랬죠. GABA는 반대예요. 대표적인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글루탐산과 GABA의 균형이 되게 중요해요. 신경계가 건강하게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요.
GABA는요, 재밌는 게 글루탐산에서 만들어져요. GABA의 재료가 글루탐산이에요. 그러니까 글루탐산에서 여기 이렇게 GABA가 만들어져서 GABA가 배출이 되면은요, 이 GABA가 결합하는 수용체 있잖아요. 이 수용체도 자동문이에요. GABA가 결합하면은 스위치가 켜져서 문이 찡 열려요. 근데 여기로 들어가는 건요, 우리 지금까지 살펴본 건 여기로 들어가는 게 대부분 뭐였어요? 나트륨이 제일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활동전위가 켜져서 탈분극이 일어나 전기신호가 전달이 됐잖아요. GABA는요, 나트륨이 아니에요. 이 GABA가 문을 열어주면 들어가는 게 나트륨이 아니라 염소예요. Chloride. 염소는요, 탈분극이 아니라 과분극을 유발하는 물질이에요. 그걸 통해서 이 대표적인 억제성 신경전달 물질로서의 작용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 GABA의 재료가 글루탐산이었잖아요. 그래서요, GABA를 여기서 분비를 다 쓰고 남는 애들 있죠. 얘네는 다시 흡수를 해서 글루탐산이 또 되는 거예요. GABA 수용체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GABA가 쏙 들어가면 이 문이 열리면서 여기로 염소, chloride가 들어가서 신경계가 안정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GABA 수용체의 이 작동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대표적인 약이 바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이거든요. 근데 이 벤조디아제핀 계열이 이 GABA 수용체 중에 여기 딱 결합할 수 있는 요 부분에 열쇠 구멍에 딱 그 맞춰서 만들어진 약물인 거예요. 그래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약물을 우리가 복용을 하거나 아니면 인체로 주입을 시키면요, 얘가 이 GABA 수용체 있죠. GABA 수용체에 이 열쇠 구멍에 쏙 들어가서 GABA가 분비되지 않았는데도 이 문을 열어서 여기로 염소를 들여보내줘요. 세포 안으로요. 그래서 세포가 그 활동을 멈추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전달을 막 활발하게 하고 있었는데 벤조디아제핀을 딱 넣으면은 그 활발하던 신호 전달이 멈춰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뭔가 과도해진 신경 활동이 잠잠해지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대표적인 그 작용을 이용한 약이 수면제예요. 그러니까 정신 활동이 너무 과도할 때는 잠을 이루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잠재워서 정신 활동을 잠재워서 우리 편안하게 숙면을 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수면제가 바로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인데, 이 GABA 수용체에 결합을 해서 이 문을 열어줘서 무엇을요? 염소를 세포 안으로 들여보내줌으로써 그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가요, 잠이 들게 하기는 하는데요. 이게 부작용도 있고 또 이 수면제를 끊었을 때 금단 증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잠을 더 못 자게 되는 그런 반동 현상이 또 생기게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요. 그래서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 말고 그런 부작용들을 좀 개선한 다음 세대의 수면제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있기는 한데, 네, 어쨌든 이 수면제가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푹 자는 그런 형태로 수면의 질을 확보해 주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대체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숙면을 취할 수 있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대체제 중에 하나가 바로 아로마 테라피인데, 그래서 이 아로마 테라피가 과연 수면제를 대신할 만큼의 효과가 있을까? 특히 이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를 대신할 만큼의 효과가 있을까? 연구를 했어요. 근데 사실 여기는 몇 가지 essential oil을 blending을 해서 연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 의존성이 생긴 환자 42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어요. 그러니까 의존성이 생겼다는 건 그 약을 안 먹으면 잠을 못 자는, 그래서 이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를 끊지 못하고 계속 복용하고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29명은 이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했어요. blending한 essential oil을 침대 맡에서 이제 점적을 해줘가지고 향을 맡으면서 잠들 수 있게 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거 대신에 다른 essential oil인 척 하고 이제 향기가 안 나는 다른 뭐 sweet almond oil이나 그런 걸 떨어뜨려 준 거죠. 그랬더니요, 이 아로마 테라피를 적용한 사람들 29명이라 했잖아요. 그 중에서 26명이요, 수면제 용량을 줄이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또 12명은요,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수면제를 아예 중단해, 수면제를 안 먹고도 정상적으로 잘 잠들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거 엄청난 효과인 거죠. 네. 수면제를 벤조디아제핀 계열 수면제 대신에 아로마 테라피를 써서 그 수면제만큼의 효과를 냈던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수면제는 부작용이 있지만 아로마 테라피는 부작용이 없는 거죠. 네. 우리 몸에서 자기가 할 일 하면은 바로 다 빠르게 배출되어 버리는 게 이 아로마 테라피의 장점이기도 하잖아요. 의존성이 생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주 획기적인 이런 효과를 보인 아로마 테라피.
작용을 property로 본다면 sedative가 되겠죠. 네, 완벽한 이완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이 연구에서 사용한 blending이요. Sandalwood essential oil과 juniper berry essential oil, rose water essential oil에다가 orris essential oil을 blending한 거였어요. 아, 근데 여기서 안타깝게도 이 orris essential oil은요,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이게 많이 사용되는 essential oil이 아니다 보니까 생산되는 양 자체가 너무나 희소한 거예요. 그래서 직구로 구해도 정말 병아리 눈물만큼 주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이거 되게 제가 한번 직구해봤는데 너무 허무했거든요. 네. 하지만 다행히도 이 sandalwood, juniper berry, rose water essential oil은요, 뭐 비싸더라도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인터넷으로도 살 수 있고. 그래서 한번 내가 정말 이 수면제를 끊지 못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할 때는요, orris essential oil이 없더라도 이 세 가지 essential oil을 blending을 해서 한번 사용해보면 어떨까? 네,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요, 저 blending에는 없는 이 라벤더가요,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이 GABA성 신경전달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밝혀졌어요. 그래서 이 GABA가 대표적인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그랬죠. 신경 흥분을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억제한다는 건 신경 흥분 상태를 억제한다는 거. 그러니까 신경 이완시켜준다는 얘기거든요. 쉽게 말해서. 근데 그 GABA의 그런 신경 이완 효과 활동을 이 라벤더 essential oil이 강화시켜준다, 조절해준다는 거였죠. 네. 그래서 사실 그 앞에 그 연구에서 사용한 blending보다 우리가 잠을 잘 자기 위해서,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단골로 사용하는 essential oil이 바로 라벤더 essential oil이잖아요. 그게 다 이런 기전에 의해서 작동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사실 라벤더 essential oil은 relaxant 작용이 네, 더 맞다고 볼 수 있는데, 이런 GABA성 신경 전달을 조절해주고 신경계 억제 기능을 강화한다는 거는 이건 좀 더 깊은 이완으로까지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relaxant보다 좀 더 깊은 이완, sedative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작용들 자체가요, 이 신경 전달을 조절해주는 거, 균형을 맞춰줌으로써 이루어지는 거죠. 신경계의 작용의 조절, 균형을 맞춰주는 거, 조절해주는 거, 이게 바로 신경계를 강화시켜주는 거, nervine인 거죠. 그런데 사실 essential oil이 실험적으로 검증된 이런 효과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사람마다 essential oil이 흡수되어서 하는 작용들은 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상황들, 어떤 조건들, 상태들이요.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측정할 수 없는 게 어쩌면 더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까지 이 essential oil들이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 효과가 발휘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나타나는 작용은 천차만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라벤더 essential oil이 이런 대표적인 relaxant, sedative로 작용을 한다고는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숙면을 가져다 줘요. 근데 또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 효과가 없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요, 그 사람이 왜 잠을 못 자는가, 숙면에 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더 면밀히 관찰해 볼 필요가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이유로 잠을 못 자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 이유에 따라서 라벤더 essential oil을 통해서 그 GABA의 신경작용을 조절을 함으로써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 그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다른 곳에 그 원인이 있다면 아무리 GABA를 조절을 한다 한들 그 부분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었던 걸요. 그러면은 효과가 없는 거죠. 다른 부분, 문제가 되는 그 원인을 제공한 다른 부분에 대해서 뭔가 어떤 중재가 들어가야지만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라벤더 부분에서 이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잠을 잘 자게 해준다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그런 작용이 일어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게 라벤더 essential oil뿐만 아니라 모든 essential oil의 작용이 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인이 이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증상이나 아니면 어떤 상태에 대해서 원인이 이걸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 사실 그 이면에는 더 많은 상황과 조건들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 모든 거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왜 똑같은 essential oil이 이 사람한테 작용하는 거, 저 사람한테 작용하는 거, 이게 다 다른 거지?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